주요 거점. 주요 거점 점령하라. 거점 이동하는 데로 따라가며 방어해.
예, 뛰어오면? 그렇지. 없을 수가 없거든.
좀 낫군.
주요 거점을 잃었다. 목표를 점령하라.
이건 예상 못했네. 아, 일로 뛰면 되게 위험한데.
트로피 시스템 배치 완료.
잉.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악!
예.
왜 아무도 없어? 어? 저기 안 죽어?
주요 거점을 잃었다.
죽을 줄 알았는데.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안 돼, 안 돼.
다시 장전한다. 폭탄 설치 중.
아군이 장악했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끼롱.
시스템 준비.
헉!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아!
교전 중.
아, 내가 먼저 나갈걸.
주요 거점을 잃었다. 조직했다. 이동 준비해.
아! 아씨, 여기 있었네. 대단한 친구인걸? 어우, 잘 막네, 우리 팀. 뭐야? 어떻게 들어왔어? 네, 이렇게 수비를 해야지. 아주 완벽한 수비구만.
항공의 아군 무인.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다음 거점이 저기인 거는 좀 오반데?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아군 보급품 접근 중.
어떻게 먹었냐? 와우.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씨, 어디 갔나 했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아, 이런. 심리전에서 졌다.
바로 이동한.
와이씨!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아, 샷건 들고 있을걸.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밖에 있었네, 하나. 아, 까비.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아군 무인 적선 놈들을 쓸어버려.
어, 씨, 왜 쟤는 안 죽어?
주요 거점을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아하! <laughs> 또 쟤야.
적 백린탄이다.
쟤. 까비.
거의
그렇지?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올리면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바로 격추시켜주고. 뭐야, 이거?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아군이 우리를 공격했다. 적 정밀 공습이다.
도망가! 정밀 공습이야! 아, 저거 안 죽네.
자, 이동 준비해.
아, 모텔이지 않을까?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와. 아니, 왜 쟤는 안 죽어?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와, 이걸 안 오고 버텨?
아군이 이동한다. 재정
아, 다행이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엎드려!
거점에서 교전 중.
아! 아! 매우 안타까운데?
이동 준비.
동점까지만 가자. 그렇지. 아, 3명이야.
노란색 건물에 적.
못 봤지, 못 봤지?
주요 거점을 주요 거점 확보 완료.
빨리 와, 친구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순항미사일 준비 완료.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주요 거점
아! 아, 씨, 일당 빼겠다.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아, 근데 저기는 먼저 먹히면 뚫기 너무 힘든데.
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안 돼.
주요 거점
아니, 이걸?
오버제트 배치 준비 완료.
아.
거점에서 교전 중.
아, 이런. 쟤를 잡아야 되는데.
주요 거점에서
참호 아닌가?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빨래방이네. 씨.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아, 리스폰도. 아, 제발. 아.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아. 질 것 같은데. 와우.
거점에서 교전 중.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아니, 이걸 보여주나? 아. 9점, 9점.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9점만 먹자. 안 돼! 아!
완료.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뛰어! 으아!
완료.
아, 나이스! 와.
경기 끝. 고생했다.
아, 개 힘들었다.